예, 안녕하세요. 예. 음, 여기 앉으시고요. 예. 지금 무릎이 어느 쪽이 불편하세요?
왼쪽이요.
왼쪽이요?
힘을 줄 수 없을 정도로 이 오금, 오금하고 여기 하고가 당기면서 너무 아파요.
언젠가부터 이 무릎이 말썽입니다.
음, 그냥 가만히 계시면 돼요.
여기가 엄청나게 아픈 거예요.
제가 진찰 좀 해볼게요.
네.
지금 이제 오른쪽에 비해서 왼쪽 무릎이 좀 부어 있고요.
네.
제가 누를 때 아픈 거 있나 볼게요.
네. 아파요.
요거 아프세요?
아파요. 네.
예.
정확한 상태를 파악하기 위해 이어지는 검사.
지금 왼쪽 다리가 심하게 아프거든요. 무릎이.
무릎 통증의 원인은 무엇일까요?
이제 뼈하고 뼈 사이에 공간도 약간 좁아지는 변화가 보이고, 요 뼈의 테두리 쪽으로 골극도 튀어나오고요. 뼈의 면도 좀 하얗게 변하고 있고. 그러니까 물론 이제 이런 퇴행성 관절염이라는 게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작용해서 이제 복합적인 게, 그러니까 복합적인 원인이지만 그 액션 과정에서 그런 충격이라든지 자세가 반복됐다고 하면 그런 부분도 일정 부분 영향 미쳤을 것 같습니다.